네, 부동산 시행사인 DS네트웍스 상장 주관을 놓고 삼성증권과 신한금융투자, 그리고 신영증권, 한양증권 이렇게 증권사 네 곳이 경합 중에 있다는 소식입니다. 이 DS네트웍스는 지난주 주요 증권사의 상장 주관사 선정을 위한 입찰 제한 요청서를 배포한 이후에 입찰에 참여한 소식이 들려오는데요. 이 DS네트웍스 같은 경우에는 1981년에 설립되고 지난해 매출은 1조 원이 넘는, 그리고 영업이익은 1,000억 원이 넘는 수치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2011년에는 부산 해운대의 신시가지를 개발하기도 했고요. 또 송도 랜드마크시티나 서울 마곡지구 등 프로젝트를 맡으며 계속해서 성장해온 기업인데요. DS네트웍스 더 자세히 짚어주시죠, 대표님.
그 뭐냐, 마곡에 저도 사무실 있어서 아는데, 네, 굉장히 성공했죠.
아, 네, 맞아요. 그러네요. 아, 그러네요.
네, 굉장히 이제 가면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네네. 그리고 뭐 많이 올랐고요.
네.
들어간 사람도, 그러니까 마곡 그것도 어떻게 보면은 완전 성공했고요. 그리고 송도 랜드마크 시티도 또 송도는 뭐 그냥 뭐 말해 뭐해.
네.
집값 제일 많이 오른 데 중에 하나죠.
<laughs> 그쵸.
네. 부산대 해운대 신시가지 개발.
네.
요거는 그 당시 때는 핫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2011년도니까 좀 됐죠. 네. 그런데 이게 시행사인데 그 매출, 그러니까 시행사, 건설사가 있고 시행사가 있죠.
네.
네, 시행사 꼭 끼고 거의 대부분 끼고 합니다.
네.
그런데 이게 국내에서 시행사 매출이 매출로, 영업이익 말고 매출로는 1위예요.
네. 오.
1위인데 상장이 안 돼 있는 거죠, 지금. 네, 네.
DS네트웍스.
DS. 자, 대단하죠. 네, 그런데 이거에 대한 그 지분을 100%를 회장이 가지고 있어요.
네. 네.
정재환 회장이랑 뭐 오너 일가가 100%를 가지고 있어요.
네.
다른 거 껴있는 게 없어.
네.
그러니까 이건 사실 상장 안 해도 되죠.
아, 그쵸.
뭐 굳이 뭐 돈 어디 껴있는 것도 없고 잘 나가고, 네, 정말 알짜배기 회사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쵸.
네, 정말 알짜배기 회사인데, 자, 우선은 알짜배기 회사죠.
네. <laughs>
네, 우선은 그런 상태에서 지금 현재 DS 네트웍스에 이제 그 상장을 하게 되면 뭐 1조 정도 될 것 같다고 얘기하는데, 이거 현재 영업이익이랑 놓고 봤을 때 영업이익이 한 1200억이고 1조면은 한 8배 정도의 이제 멀티플을 받으면서 상장될 거라고 얘기하는데, 우선은 지금 DS 네트웍스가 사실 지금 시행사 중에 지금 다른 것들 상장되어 있는 걸 비교를 해보면 되는데, SK D&D를 한번 비교해 볼게요.
네. 네. 네, 8배 정도. 네. 네. SKDNG.
네, D&D.
네.
D&D. SKDND도 시행사죠. 이게 전국 아마 4위 정도 될 거예요.
음.
네, 4위.
아,
그러니까 얘가 DS가 훨씬 크죠.
네.
자, 얘가 이제 시가총액 6,700억이고요.
네.
영업이익이 작년에 1,300억이고 올해 한 700, 800억 정도.
음.
영업이익으로는 지금
네. DS 네트웍스.
별 차이가 없습니다. 근데 올해는 좀 쭉 확 줄어가지고 768억으로 나오는데, 어쨌든 이것도 그 multiple이 한 10 정도가 안 나오네요.
그쵸. 네. 네. 음.
네, 안 나오네.
네.
그러니까 이제 시행사가 굉장히 이제 뭔가 multiple을 많이 받진 않는다라는 그런 느낌들을 좀 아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어. 네.
자, 그리고 이제 우선 얘도, 근데 SK디앤디도 괜찮네.
음.
네, 실적 회복하면은 이것도 많이 오르겠는데요.
네. SK디앤디.
네, 61,000원 찍었다가 33,000원 갔네.
네.
아니, 이게 제가 이제 든 생각인데, 이 SK디앤디가 더 저평가네요.
네.
네, 이거는 원래, 네, 그러니까 1조 많이 한다면은 SK디앤디가 훨씬 더 저평가입니다.
오. DS 네트웍스보다 더요. 네. 음.
이거 영업이익률이 높아요.
네.
네, 영업이익률이 높고, 뭐 ROE가 15 이렇게 나온다고?
음. 네.
아, 굉장히, 네, 굉장히 이제 재무 건전성이 좋은 회사입니다.
네.
SK디앤디가.
네.
자, 그런데, 자, 그러면은 IPO로 지금 DS 네트웍스를 사는지 아니면 SK디앤디가 뭐 괜찮으면 이거 봤을 때, 자, 제가 요령을 알려드릴게요.
네. 네트웍스. 네. 네.
얘가 나오게 되면은 관련 주들이 한번 들썩입니다.
아.
네. 그래서 나 같으면 SK디앤디 사는 거지.
네. SK디앤디를 그에 따른 관련주가 같이 오르니까.
왜냐면 관련주 같이 움직이니까. 그러니까 IPO로 사서 이제 상장까지 가는 경우, IPO가 너무 가격이 괜찮아.
오. 네.
IPO 사서 IPO 때 팔아도 돼요.
네.
근데 그 과정에서 뭔가 핫한 움직임이 있으면 얘네들도 같이 오른다 이거지.
음. 그쵸.
네, 이게 관련주로.
네.
예전에 빅히트도 그랬고 다 그랬어요.
음.
카카오게임즈도 그랬고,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특히 이런 시행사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익숙하지 않고, 그 중에서 저평가되어 있는 것 중에 제가 뽑은 게 이제 SK디앤디인데, 이걸 작년만 해도 1,400억 정도 영업이익 났던 곳이에요.
네. 그쵸. SK디앤디. 그쵸.
근데 1,400억 났을 때 뭐 시가총액, 그런데 이제 시가총액이 6,700억이면은 굉장히 싼 겁니다.
네. 네.
5배밖에 안 되잖아요.
저평가되어 있는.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는 건데, 그리고 현재 많이 떨어져서 그렇지 고점으로 치면은 작년에 6만 원까지도 갔었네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얘는 또 한번 끼를 부릴 수 있고, 그거는 DS 네트웍스가 막 꿈틀거릴 때 얘도 같이, 얘는 지금 내년에 사실 뭐 실적이 회복된다라는 전망 financial 뉴스들도 있고, 지금 하나금융투자에 대한 자료들도 보면은 1, 4분기의 실적이 제주호텔 매각 등으로 시장 기대치를 상회했는데 2, 3분기를 저점으로 하락세를 보인 후 하반기에부터 장기 우상향할 거로 전향했다.
오. 네. 관련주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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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상향.
자, 쭉 체크를 해보니까 좋다.
네. 아, 좋다. <laughs> 앞으로의 성장세 좋다.
SK디앤디 좋다. 네, <laughs> 네. 자, 우선 이게 지금 상장이 되어 있는 걸 사는 게 더 좋죠. 근데 얘를 통해 가지고 어떤 걸 볼까 이렇게 저는 이런 걸 생각을 하거든요.
그쵸.
지금 어차피 지금 뭐 38 커뮤니케이션 없잖아 지금
네. 네.
DS 네트워크스는. 그래서 그거가 지금 어쨌든 많이 본 뉴스에 떴다는 거는 관련주들도 같이 움직일 수 있다는 건데 딱 봤을 때 SK디앤디가 눈에 딱 뜨더라.
네. 그쵸. SKDND.
네. 근데 우선 이 기업이 상장되면은 아마 분명히 이슈가 있을 겁니다.
네. 네. 그쵸.
왜냐하면 1위 지금 대어거든요.
국내 1위.
1위 수급 업체인데 이게 multiple을 10배를 받냐 20배를 받냐 섹터마다 다른데 시행사는 거의 10배 정도를 받아요.
음. 아, 10배 정도.
10배 정도가 평균치인데 얘가 지금 이미 10배를 받은 걸로 지금 현재 시장에서 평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선은 버프가 있다 하더라도 다시 맞춰질 확률이 높아요.
네. 그쵸. 음.
대우건설 이슈가 있긴 한데 그거에 대해서는 얘기하면 좀 길어지니까 다음에 좀 말씀드릴 거고요.
네. 네.
우선은 요 이슈가 나올 때 이런 것들이 움직일 수 있다. 관련주들로 해가지고 SK디앤디를 좀 어느 정도 담아놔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
아, 네.
이거 지금 가격이 괜찮아요. 이거 그냥 사도 될 것 같은데.
오, 오, SKDND.
네, 이거 지금 실적 전망대 그런 것도 좋고 나쁘지 않아요.
네.
지금 이걸 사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어, 네.
네, 그래서 그거는 지금 우리가 상장하더라도 우선 그 장외니까 우리가 뭐 유가증권 시간에 있는 거 아니니까 그런 거부터 이제 타는데 그런 이슈가 다 있을 때 이런 것들을 움직일 수도 있다.
네. 네. <laughs> 네. 음,
SK디앤디를 좀 유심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거 굉장히 싸네요.
<laughs>
Good.